자, 우리 오늘 거는요, 곱셈 공식의 활용이에요. 치환이라는 걸 이용해서 어려운 그 다항식의 곱셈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스텝 A 보지 않고요. 스텝 B에 있는 바로 여덟 문제만 나갈 거예요. 선생님하고. 알았지? 예. 여덟 문제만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는 오 단원 지금 보고 있는데 오 단원 전체를 안 보고요. 오 단원 일부를 보고 육 단원도 일부를 보고 칠 단원까지 본 다음에 다시 되돌아, 되돌아올 거예요. 어? 여러분 학교 중간고사는 칠 단원까지야. 어? 첫 번째 학교 중간고사가. 어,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모든 문제를, 예? 어, 두 번째 볼 때는 우리 상문제 포함 모든 문제를 봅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된 다음에 이거에 해당하는 고등학교 과정을 나가든지 뒤쪽을 나가도록 할 거예요. 예, 이렇게 하시고, 자, 우리 오늘 볼 건 유형 십일 번 공통식 부분이 있는 식의 전개. 자, 거기 보니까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 x 빼기 이와이 빼기 삼 이렇게 돼 있어요. 복잡하지? 어, 선생님 이거 아홉 개니까 뭐 이렇게 그냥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늘어, 여러분 실력이. 그래서 얘를요, 공통 부분을 찾아서 치환을 할 거예요. 어? 자, 왼쪽 가로하고 오른쪽 가로 똑같은 게 뭐가 있니, 민서가? 왼쪽 가로하고 오른쪽 가로에 똑같은 거.
X
음. y는 다르지?
네.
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야, x 마이너스 삼이 공통 부분이야. 어? 그래서 x 마이너스 삼을 a라고 이렇게 치환을 하는 거예요. 다른 문자로 표현을 하는 거지. 그러면 요게 a가 되고 요게 a가 되니까 얘는 a 더하기 이와이, 얘는 a 빼기 이와이가 되겠다. 그지? 어? 예, 이렇게 치환한 다음에 얘를 전개합니다. 전개하면 부호가 같으니까 a제곱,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 민서가 얼마?
사 와이 제곱.
사 와이 제곱이 되겠지. 그지? 어? 그런 다음에 요식을 이용해서 다시 a가 뭐였지? x 마이너스 삼이었잖아.
이걸 한 번 더 전개해주면 되겠다. 어? 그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어? 자, 지워.
네. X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구.
허. 허.
어. 아, 아, 이, 아, 아, 육 엑스 플러스 구.
그렇지. 어, 걱정되네, 오늘 시험. 너 겁나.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와이지. 이게 답인 거야, 그지? 자, 거기 답은 어떻게 쓰라고 돼 있어? 전개하시오라고 돼 있으니까 얘를 갖다가 여기 번호 위에다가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예? 자, 두 번째 문제. 똑같은 문제예요. 자, 오백삼십이 번. 오백삼십이 번 보니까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삼. 지웅아, 같은 부분이 어디야?
네. X랑요 마이너스 삼 와이랑요.
응.
아, 요.
그렇지.
네.
요게 지금 같죠? 그러면 얘를 x 마이너스 삼 와이를 a로 치환해서 얘는 a 빼기 이, a 더하기 삼. 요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똑같은 부분을 a라고 놓고. 자, 성현아, 전개 한번 해볼까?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얼마?
일
어.
마이너스 육, 왜?
주인공 A가, A가 X가 아니라 A 자리에 있으니까 이거 못 써야지.
A
어, A.
마이너스 육.
그렇지. 그리고 요 A가 이거니까 요걸 여기다 넣어서 X 빼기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삼 와이 빼기 육. 이렇게 표현하는 거다. 알았지? 예. 그런 다음에 이걸 또 전개해야지. 자, 이건 지웅이가
X제곱 음, 마이너스 구,
또 구야. Oh my god.
아, 육, 육, 육 엑스 와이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어, 육. 그렇지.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요. 할 수 있지? 예, 할 수 있는 걸로. 자, 그 다음에 오백삼십삼 번. 자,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 거의 신생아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친절하게 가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신생아를 조금 키우면 좀 어렵게 가겠지? 예, 세 개만 하나만 풀어주고 니네 풀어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두 번째 볼 때 거의 그런 식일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잘 공부해갖고 두 번째 볼 때는 잘 합시다. 자, 거기 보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플러스 네모인데 이 네모 안에 적당한 걸 쓰래요. 그럼 얘를 한꺼번에 전개하지 말고 얘를 x 플러스 y를 a라고 치환하면 얘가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세요? 어, 이번엔 성현이.
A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아, 너 했었구나. <laughs> 자, a가 x 플러스 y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y 플러스 사라고 써주면 되겠다. 그세요? 예. 네가 하던 거니까 계속 해봐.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자, 요게 박스 안에 들어갈 내용이 되겠다. 그지? 할 수 있죠? 자, 지금 세 문제를 두 번씩 풀어주세요. 바로 두 번씩 풀어주세요. 오늘 숙제 없게 하려고, 주말엔 쉬시라고. 예? 그 다음 문제는 어, 이게 x 있고 상수항, x 있고 상수항, x 있고 상수항, x 있고 상수항 이렇게 있는데 이거 네 개를 곱해야 되는데요. 한꺼번에 네 개 곱할 수는 없고요. 둘씩 짝지어서 곱합니다. 그러면 앞에 풀었던 것처럼 공통 부분이 생겨요. 이 공통 부분이 생기게 하려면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짝을 지어야 돼. 자, 얘네들이 더하면 플러스 육이잖아. 얘네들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야. 그럼 어떻게 더해야 상수항의 합이 같을까? 자, 얘랑 민성아, 누구랑 짝지을까? 합이 같도록. x 플러스 이랑.
X 플러스
아이씨, 야, 이 그지야. 얘네들이 더하면 상수항이 플러스 육이고 얘네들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 야, 같지가 않잖아.
마이너스
합쳐서 사, 같도록. 누구? x 플러스 이랑
X
플러스 사는 아니야.
마이너스 일.
그렇지. 야, 얘네들이 더하면은요 플러스 일, 얘네둘이 더해도 플러스 일이잖아. 상수항이 같도록. 그죠? 지웅아, 그럼 얘는 누구랑?
네.
얘는 아니야.
음, 네.
어.
X 플러스 일이랑 해야 됩니다.
어, 그럼 얘네들이 나오면 얼마지?
어, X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요.
아니, 상수항만. 얘네들이 더하면
플러스 이요.
같니?
어.
같게 하라 그랬잖아, 이 거지야. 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그럼 얘는 누구랑 더해야 됐어? 얘 누구랑 짝지어야 됐어?
아, 저기 멀리 있는 플러스 삼이랑 됩니다.
그렇지. 얘네들이 짝지으면 영. 얘네들이 짝지어도 영. 상수항의 합이 같은 애랑 짝을 짓는 거예요. 그래야 공통 부분이 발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얘랑 얘를 먼저 곱해요. 자, 지우아, 얘랑 얘랑 곱해.
네? 아, <laughs> x제곱. 어, 어, 어.
합
아, 일, 아, 일, x, 그리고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이,
플러스 곱. 자, 얘랑 얘랑
x제곱, 일, x, 아, 아, 플러스 일, x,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부호 안 부를래. 너 꿀밤을 몇 대를 정립하는 거야. 이렇게 합이 같은 애끼리에 이렇게 공통 부분이 나온다고요. 어? 그러면 이 x제곱 플러스 x를 a라고 치환해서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십이 한 다음에 또 전개하는 거지. 그죠? 지우아?
이,
이번에 주인공은 a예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요거 마이너스 이고 얘가 마이너스 십이야.
아, 십이에요?
어.
아, 그러면 이십, 어, 마이너스 이십사,
한 먼저라고.
어, 십사,
어.
a 플러스, 어, 이십사,
여기는 합의 자리고 여기는 곱의 자리야. 야, 머리에다 이렇게 심어. 아, 저기 합의 자리, 여기는 곱의 자리. 머리에다 힘을 주라고. 선생님 기억의 원리라고 얘기 안 했나? 야, 우리가 뭘 저장을 할 때는요, 우리 대뇌에 피질이 이렇게 있어요. 대뇌 피질에 이렇게 주름이 지어져 있거든. 그런데 아, 뭔가를 기억해야 되겠다 하고 힘을 빡 주면 이게 빡 올라오면서 저장이 되는 거야. 이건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얘기를 한 거고요. 정확하게는 어, 대뇌 피질에 시냅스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어, 이게 뭐지? 신경물질이 뭐지? 아니, 무식한 것들하고 이거. 이 신경 전달 물질 있잖아. 갑자기 까먹어서.
세포,
아무튼 여기 신경 전달 물질 선생님 단어가 갑자기 까먹었는데 얘네들의 시냅스 작용에 의해서 여기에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하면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쉽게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거야. 이렇게 힘을 빡 줘야 여기에 저장이 딱 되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고 일어나면 이거 어떻게 되게? 이렇게 줄어 있어요. 그래서 정보가 다 남아있지가 않아. 또 자고 일어나면 더 줄어들어. 그래서 영어 단어 외우는데 일주일 뒤면 없어지는 거야. 열 개 외우면 한두 개가 남는 거야, 일주일 뒤에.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한번 오늘 잠들기 전에 형태를 잡아줘야지. 어? 보통 한두, 그 수업 시간 내에 잡아주는 게 좋고요. 잠들기 전에 힘을 한번 더 주는 거지, 뼈. 어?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에너지가 필요해요. 이 대뇌피질에 에너지를 쏴서 이걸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건 우리가 똥 싸는 거하고 똑같은 파워가 필요합니다. 야, 똥 쌀 때 그냥 앉아있으면 나와? 안 나오잖아. 야, 화장실 가서 비디오 게임 보면서 그냥 앉아있으면 안 나오잖아. 어떻게 해야 돼, 지웅아?
힘 줘야 됩니다.
힘을 줘야지. 힘을 빡 줘야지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얘도 힘을 빡 줘야지 튀어나온다고. 그래서 에너지를 실어서 힘을 빡 주셔야 저장이 됩니다. 알았죠?
네.
그리고 그걸 한 번 더 머릿속으로 되새김질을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야지 이게 오래 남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공부할 때 얘를 그날 두 번 이상 꼭 저장을 했어. 공부하다 아 오늘 뭐 배웠지? 아 이거 그러니까 공부하다 앞에 가서 이걸 아까 어떻게 풀었더라? 그래서 이거 합이 같은 것끼리 이렇게 묶어서 하면 그걸 다 치환해서 이렇게 풀면 되네. 내가 풀이한 걸 보면서 외우는 거야. 어? 그걸 외운다고 표현을 하잖아. 근데 그걸 한 번 외우면 안 되고 좀 이따 풀면서 또 하고 또 좀 이따 풀면서 또 하라고 지금 선생님이 지금 두 번씩 시키는 거라고. 근데 집에 가서 자기 전에 한 번 더 보면 너무 좋지. 어? 우리 애가 달라졌어요. 뭐 이런 드라마 저기 티비 프로그램 본 적 있니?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니네 애기 때다 잘 모르겠다. 응? 야, 집에 가서 책 피고 오늘 수학 공부한 거 한 오 분이나 십 분만 이렇게 풀이 보면서 어? 복습을 하더라고. 그러면 이게 딱 자리를 잡아. 안 까먹어. 어? 정말?
네.
어, 엄마, 어, 저 새끼가 미쳤나? 왜 안 하던 짓을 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엄마가 여러분을 대하는 것도 달라집니다. 아, 제가 드디어 사람이 돼가는구나. 여태까지 짐승이었는데. 어? 이제 사람이 돼가는구나 생각을 하셔. 어, 우리 실제 여러분도 학습 능력이 점점 늘어나겠죠? 예? 그러면서 전교 일 등 가는 겁니다. 그걸 몸에 익혀가면.
알았죠? 네. 자, 여기 합의 자리, 여기 곱의 자리야. 얘네들이 합해서 여기고 얘네들이 곱해서 여기라고 이걸 또 까먹으면 어떡해. 몇 번을 풀었는데 까먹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A가 뭐였어? 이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십사하고 A 자리에다 또 얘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이십사가 있죠. 얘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게 이게 쉽지가 않다고. 어? 성현이 한번 믿어볼게. 자, 제곱하면
X
x제곱의 제곱 우리 했었잖아.
사제곱
x 네제곱. 그렇지. 이거 둘이 곱하고 두 배 하면?
플러스 이 X
얘는 두 번 곱한 거고 얘는 한 번 곱한 거잖아. 둘이 곱하면? 몇 제곱 돼? 야, x제곱 곱하기 x는, 야, 요게 x 곱하기 x잖아. 거기다 또 x를 곱하면 뭐가 되냐고. x 몇 제곱?
세제곱
x 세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얘는 같은 x제곱이니까 정리를 해야죠. 그래서 둘이, 둘이 예, 정리해서 답은 x 네제곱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에 얘네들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게 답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할 수 있겠죠? 예, 우리 여성 동무들도 좀 시켜봅시다. 자, 지연아, 얘랑 누구 짝지을 사람?
X 플러스 삼,
니네들이 떠들지 말라 그랬지, 선생님이. 어? 수업 시간에 니네들끼리 절대 얘기하지 마세요. 어? 선생님하고 공부하는 학생 중에 학생끼리 얘기하는 반은 한 반도 없어. 공부에 굉장히 방해가 돼요. 알았죠? 선생님 두 번, 세 번 얘기했는데 말을 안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화를 내는 거야. 어? 오케이?
네.
어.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될, 아, 합이 얼마? 상수항의 합이?
영, 영,
얘네들이 합하면? 어, 그래서 얘네들이 짝지어서 정리하면요?
X 곱해
어, 야, x 플, 아, 한번 써줄게. 그래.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일단 얘네들이 곱하라는 거야.
X 제곱 마이너스 구.
어, 너 충청도에서 이사 왔지? 자, 이거 둘이 곱하면?
X 제곱 마이너스 A.
어. 자, 그런 다음에 얘를요, A. x제곱을 a라고 치환해요. 그러면 a 빼기 구, a 빼기 구. 지연아, 계속 정리하자.
A 제곱 마이너스 십 A 플러스 구.
어. 지용아, 보고 있지, 지금? 딴짓 안 하고?
그죠.
어. 자, 그런 다음에 A에다가 x제곱을 넣으면 얘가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플러스 구가 돼서 마무리합시다. 지연아?
X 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하는 거야. 어? 할 수 있다, 우리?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유형 세 문제 보고 오늘 마무리 질 건데, 마지막 유형은 좀 쉬워요. 오백삼십구 번 보니까 칠 점 일 곱하기 육 점 구를 계산하래요. 고등학교 책에 이 문제가 나오면 실제로 이렇게 풀습니다. 이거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어? 얘는요, 사십팔 점 구구가 답이 나와요. 이 계산하면. 이거 계산하면 사십팔 점 구구라고. 선생님이 어떻게 암산을 했냐면 얘를 칠 더하기 영 점 일, 칠 빼기 영 점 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바꿔요. 어? 그럼 지안아 어떻게 해야 돼?
사십구 마이너스 영
영 점 일을 제곱하면 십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영일.
예, 영 점 일의 제곱은 영 점 영일이라서 얘가 사십팔 점 구구가 되는 겁니다. 알았지 얘들아? 선생님 머릿속으로 이렇게 암산한 거야. 어? 아, 칠의 제곱 빼기 영 점 일의 제곱이구나. 사십구에서 영 점 영일을 빼면 되겠구나. 이렇게 암산을 한 겁니다. 선생님 처가집이요. 저희 충청도예요. 선생님 부인이 추, 저희 충청도 사람인데, 아, 나 그 인사드리러 갔다가 막 그냥 어, 미친 줄 알았잖아. 머리를 왜 이렇게 늦게 하시는 거야, 우리 장인어른이. 어, 자네는 말이지. <laughs> 우리 지연이처럼 어, 좀 느려요. 쟤네 언-, 언니는 되게 빠른데? 서연이는 어때?
빨라 느려?
보통.
어, 너만 느린 거야?
음.
<laughs> 어, 괜찮아. 느린 거가 실수를 안 해. 선생님이 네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대놓고 지적 안 합니다. 어, 장난스럽게 얘기하는 거야. 너의 장점이야, 그건 단점이 아니야. 자, 선생님이 야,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그러는 건 못생기지 않았다고 확신을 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입장에서. 얘가 내가 보기에 못생겼어. 그럼 절대로 못생겼다는 얘기 안 해. 상처가 될 수 있잖아. 그죠? 그지? 어? 예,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말에 혹시 상처받지 마세요. 나는 네가 절대로 못생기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우 못생긴 놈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선생님은. 아니, 선생님이 니네들 대한 지가 몇십 년이잖아. 어, 어, 좀 전에 화를 내는 건 꼭 필요해서 화를 내는 겁니다. 솔직히 속으로는 별로 화나지 않았지만 화를 내야 네가 다음부터 안 그렇잖아. 그지? 근데 웃으면서 얘기하면 계속 그럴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일부러 화를 내는 거니까, 어? 그런 거에 상처를 받지 말고요. 떠들면 죽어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면 얘 또, 또, 또 떠든다고. 그럼 얘가 화를 엄청 낼 거야, 그 다음에. 응? 응. 자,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도 하나 볼까요? 우리 오백사십 번. 자, 오백사십 번 보면 이공이사분의 이공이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를 계산하는데 거기 일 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공이사를 A라고 표현한 다음에 계산을 해보라고 돼 있어. 야, 그럼 얘는 이공이사를 A라고 할 거예요. 어? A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공이이는 민, 어, 민성아, 이공이이는 A에다 어떻게 하면 나와?
플러스 플러스 이.
어? 이공이사에 이를 더하면 얘가 돼?
아니, 빼야 돼.
어, 빼기 이 해야죠. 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얘를 전개를 합니다. 얘를 전개하면 위에가 요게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가 되니까 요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에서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그지? 어? 그리고 얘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하고 a는 약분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남는 게 a 마이너스 사만 남겠다. a를 하나 약분하고 나면, 그렇지? a가 얼마였어? 이공이사니까 이공이사 빼기 사에서 답이요. 이공이공이.
답이 되는 문제가 되겠어요? 어? 얘처럼 이렇게 어떤 십이나 백이나 천 이런 숫자를 기준으로 치환해서 푸는 거야. 예. 오늘 푸는 마지막 문제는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오십칠, 오백사십일 번에 오십칠 곱하기 육십삼 빼기 오십구의 제곱을 계산하랍니다. 그러면 얘를요, 뭐라고 표현할까? 오십칠, 육십삼. 가이야, 오십칠을 몇 빼기면? 육십삼하고 오십칠을 몇 빼기면 몇 더하기면? 이거 야, 오십칠은 몇에서 몇을 빼면 나와? 어? 아, 우리 여학생들이 부끄러움이 많아요. 어? 대신 대답해볼까? 몇 빼기면?
오십팔 빼기 일.
아, 좋은 생각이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야, 얘가 오십팔 빼기 일이면 얘가 오십팔 더하기 오잖아. 그지? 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음.
야, 얘네들의 중간에 있는 수가 얼마야? 오십칠과 육십삼의 중간에.
오.
오십칠하고 육십삼의 중간에 있는 수. 네가 몸무게가 오십칠 킬로그램고요. 제가 육십삼 킬로그램예요. 얘네들, 니네들의 몸무게 딱 중간에 얼마야? 얘가 수에 관한 감각이 없어 보니까 좀 걸리겠어.
어.
오십칠과 육십삼의 중간.
아, 육십.
그래. 그럼 어떻게 할까, 얘를?
어.
몇 백이면?
육십 빼기 삼.
그렇지! 얘는? 그럼 육십삼은?
아, 육십삼 빼기 삼. <laughs> 아, 아, 육십 더하기 삼.
그래야지 계산하기가 좋지. 육십 빼기 삼, 육십 더하기 삼. 얘는 어떻게 할까, 그럼? 오십구는? 야, 육십을 기준으로 하고 있잖아. 보통 이거는 십, 이십, 삼십, 육십, 백 이런 걸 기준으로 더하고 빼는 거야.
아,
얘는 칠을 기준으로 뺐고, 얘는 오십구는
육십 빼기 일.
에 제곱해서 전개하는 겁니다. 이거 하다 보면 머릿속에서 암산이 돼요. 야, 오십구의 제곱을 선생님이 육십 빼기 일로 제곱하면은요, 어? 육십 빼기 일로 하면은요, 삼천육백 빼기 백이십 더하기 일이 돼. 어? 어?
알았지? 어? 야, 얘 계산하면 얘는 삼천육백 빼기 구고요. 빼기 얘는 삼천육백 그런 다음에 빼기 백이십 더하기 일이 된다고. 어? 그럼 얘를 전개하면 삼천육백 빼기 구인데 요게 마이너스 삼천육백 더하기 백이십 빼기 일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은요, 백이십 빼기 십이 돼서 백십이 답이 되는 거야. 어? 육십을 기준으로 풀어주면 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덟 시까지 선생님 푼 다섯 문제 두 번 풀어주세요. 십오 분 동안.